골프는 비싸고 어렵다. 이제 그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누구나 쉽게, 저렴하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스포츠, 바로 파크 골프입니다. 시니어부터 아이들까지 온 가족이 함께 웃고 즐기는 파크 골프의 세계로 함께 가볼까요? 1. 파크 골프란 무엇인가요? 파크 골프는 1983년 일본 홋카이도에서 처음 시작된 스포츠입니다. 공원 파크와 골프의 합성어로 자연 속에서 즐기는 골프라는 의미죠. 기존 골프보다 훨씬 짧은 거리, 간단한 장비, 저렴한 비용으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매력적인 스포츠입니다. 골프처럼 18홀을 돌지만 코스는 짧고 클럽도 딱 한 개만 있으면 되며 복잡한 룰도 없고 체력 부담도 적어 시니어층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보통 한 홀은 30m에서 100m 이내이고 1라운드 9홀이나 18홀 도는데 1시간에서 2시간이면 됩니다. 2. 파크 골프의 매력. 1. 누구나 할 수 있다. 어르신, 아이, 여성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특별한 기술보다 정확한 컨트롤과 감각이 더 중요하죠. 2. 건강한 운동. 적당한 걷기 운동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1라운드에 2에서 3km 정도 걷게 되어 자연스럽게 운동이 됩니다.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도 적어 재활 운동으로도 적극 추천합니다. 3. 저렴한 비용. 회원가입비와 비싼 골프 장비가 필요 없어요. 공과 클럽은 대부분 대여 가능하고 1회 입장료도 12,000원 수준이에요. 한 달 회원권도 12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지역에 따라 지역 주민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4. 사회적 교류. 매일 운동하며 이웃과 인사하고 친구도 만들 수 있는 커뮤니티 스포츠로 각광받고 있어요. 혼자도 좋지만 둘이 하면 더 즐거운 파크 골프. 이제 어르신들도 외롭지 않습니다. 3. 준비물과 플레이 방법. 필요한 장비는 클럽 한 개만 있으면 되고 길이는 대부분 90에서 100cm, 파크골프 전용 공, 플라스틱 공입니다. 장갑과 편한 복장. 야외 활동이므로 모자나 선크림이 필요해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어도 굳이 장비를 사실 필요 없이 대여도 가능합니다. 기본 룰은 골프와 비슷합니다. 1홀마다 정해진 타수 내에 공을 홀컵에 넣으면 오케이. 1홀당 기준 타수가 있으며 보통 3에서 5타입니다. 가장 적은 타수로 18홀을 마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공을 치기 전 안전 확인은 필수. 자신보다 앞선 사람이 충분히 이동한 후에 플레이. 4. 파크 골프장 이용 팁과 위치. 대한민국에는 지금 600개 이상의 파크 골프장이 운영되고 있어요. 주로 공원, 강변, 하천변 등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부분 무료 혹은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 가능하죠. 서울, 경기, 부산, 제주 어디든 오케이. 가까운 주민센터나 시청 체육과에 문의하면 위치 안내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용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운영 시간은 대부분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됩니다. 여름엔 이른 오전 시간에 방문하시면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장비는 현장에서 대여가 가능하고 보통 1,000원에서 2,000원 정도로 저렴합니다. 주말엔 미리 예약하거나 일찍 가는 것이 좋아요. 정리해보자면 파크 골프는 단순한 운동을 넘어 자연 속에서 건강을 챙기고 이웃과 소통하고 삶의 활력을 되찾는 행복한 시간입니다. 오늘 당장 가까운 파크 골프장을 찾아보세요. 당신의 인생에도 한타의 즐거움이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파크 골프, 지금 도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